공개열애 25세 이채민, 키 190Cm 답게 우월한 피지컬 뽐내며 소년미 플러스 남친미 가득. 배우 이채민의 소년미 비주얼이 눈길을 끈다. 이채민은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의 사진 속 이채민은 벽돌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카페 공간에서 휴대폰을 들고 있거나 생각에 잠긴 듯한 포즈를 취하고 있다. 체크 셔츠에 화이트 티셔츠를 매치한 편안한 스타일링임에도 불구하고 이채민의 조각 같은 엽성과 훈훈한 비주얼이 돋보였다. 무심한 듯한 표정과 다양한 각도에서 포착된 모습은 자연스러운 매력과 부드러운 분위기를 동시에 자아냈다. 사진을 본 팬들은 드라마 잘 봤어요. 늘 응원합니다. 너무 잘생겼다. 화이팅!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배우님. 정말 멋져요 등 뜨거운 반응을 쏟아냈다. 앞서 이채민은 tvN 토일 드라마 폭군의 셰프 종영 인터뷰에서 공개열애 중인 배우 류다인과의 럽스타그램 의혹에 대해 해명한 바 있다. 당시 이채민은 의혹에 대해 의도를 가지고 낀 건 아니고 패션으로 낀 거다며 종방연은 즐기자는 마음으로 참석했는데 사진이 찍힐 줄 몰랐다고 했다. 이어 굳이 따지면 제 실수인 것이라고 해명했다. 그러면서도 커플링 여부를 묻는 질문에는 그건 비밀이라고 웃으며 답했다.